Get ready, it's games time. The world's best are coming together in Chengdu, where ancient culture meets non-stop action. Speed, strength, skill, thrilling competitions, and unforgettable moments. Over 4,000 athletes, 117 nations. This is more than sport. This is the World Games.
2025 청두월드게임 캐롬 3쿠션 남자부 4강 첫 번째 경기 조명우 선수와 트란퀴에치엔 선수의 경기 결과를 알려드립니다. 세계 랭킹 1위와 3위의 대결로 경기 전부터 관심을 모았던 빅매치. 경기 초반 무서운 기세로 몰아붙이며 10점 차까지 점수를 앞서가는 트란 선수. 17대 24로 트란 선수가 앞선 채 브레이크 타임에 들어갑니다. 경기의 가장 중요한 후반 37대 37 동점인 상황, 조명우 선수의 횡단샷이 아깝게 실패하며 기회는 트란 선수에게 넘어갑니다. 애매한 공을 멋지게 풀어내며 승리를 위해 한 걸음 더 다가간 트란 선수. 조명우 선수도 무언가 직감한 듯 경기 내내 손에서 놓지 않던 큐를 내려놓습니다. 트란 선수의 마지막 1점. 조명우 선수도 당연히 득점될 거라 예상한 듯 실패되자 깜짝 놀랍니다. 조명우 선수는 마지막 기회를 잘 살리며 남은 3점을 몰아쳐 결승으로 갑니다. 부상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조명우 선수 대단합니다. 조명우 선수의 월드게임 첫 번째 우승을 기원합니다.